혹시 저 지금 떨고 있나요?
많이 떠시네. <laughs>
<laughs>
뭐 마실래? 안 먹어? 훈규?
뭐 하고 있는 거야? <laughs> 아니
야, 뭐야?
네.
진짜 라이브잖아. 어?
야,
아유.
아니, 우리 그
어떻게 딱 만나지 여기서?
진짜.
축하 영상 찍으려고.
아, 진짜?
잘 만났다. 와, 아까 졸업하신 소감이 어떻게 되세요?
저요? 저희 이제 열심히 일해야죠.
아,
일 어제까지 일하다 왔기 때문에.
뭐 반차 내고 오신 건가요?
맞습니다. 반차 아니고 아예 공과로 빼주더라고요.
아,
이게 직장인의 바이브인가? 멋있어요.
그러니까 사람이 확 달라졌네.
네, 멋있어요.
왜 전영 씨 같이 졸업하시는 거 아닌가요? 아니 왜 아직까지 학생인 척 하세요?
때문에
오빠도 저런 현수막 있어?
있냐고 내 거? 당연히 없지. <laughs>
<laughs>
감사합니다.
아, 됐다. 잘 어울리시네요.
고마워요.
졸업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?
제가 졸업할 줄 상상도 못했는데 그 영겹의 시간을 버티면서 <laughs> 꾸역꾸역 이번에 졸업을 하게 됐습니다. 뭐 크게 뭐 실감이 되진 않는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이제 학교를 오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이 매우 슬픕니다. 저는 학교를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일단 뭐 오늘 졸업식 촬영은 이걸로 끝이 날 것 같고 제 기자단 활동도 마지막 활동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모로 저에게는 마지막이 많은 날이네요. 많이 하는 그 학사모 던지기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할까요?
네.